조광조는 개국공신 가문의 후손으로 태어났으며 조광조의 직계 조상은 조정에서 그리 높은 관직을 차지하지 못한 평범한 관료였습니다. 그러나 조광조는 스승 김굉필을 만나 그에게 유학을 배우며 크게 성장하는데요. 그렇게 마침내 진사시에 합격해 성균관에 입학한 조광조. 하지만 당시 유생들은 연산군이 일으킨 두 번의 사화로 인해 열심히 공부해봤자 저렇게 죽임을 당할 바엔 그냥 적당히 공부해서 적당히 놀고 먹잔 생각으로 이미 학문의 뜻을 잃은 지 오래라 옷도 제대로 갖춰 입지 않고 누워서 공부를 할 지경이었는데요. 하지만 그들 가운데 홀로 의관을 제대로 갖춰 입고 바른 자세로 공부를 하던 조광조는 이내 조정에까지 엘리트로 소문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과거에 급제해 본격적으로 관직 생활을 시작한 조광조. 게다가 이미 그의 능력을 알고 있던 중종은 조광조가 등용된 지 삼 개월 만에 대관직인 사간원 정원으로 임명하는데요. 그런데 사간원 정원으로 임명된 지 고작 이틀 만에 조광조는 파격적인 장계를 하나 올리는데, 사헌부 사간원의 모든 관원을 파직하여 주시옵소서. 조광조가 어째서 이 같은 상소를 올렸는지 알기 위해선 한 가지 사건을 알고 넘어가야 합니다. 바로 중종의 부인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중종은 즉위하자마자 조광지처인 신씨와 이별해야 했습니다. 왜냐면 신씨의 아버지 신수근이 연산군의 처남이었기 때문인데요. 당시 박원종과 반란 세력들은 제거 대상으로 연산군, 임사홍, 신수근 이렇게 딱 셋만을 잡아서 죽였는데, 신수근의 딸인 신씨를 계속 중종의 부인으로 두기엔 여간 불안했겠죠. 거사할 때 신수근을 먼저 제거한 것은 큰 일을 이루기 위해서였습니다. 허나 지금 신수근의 딸이 궁궐에 있사온데 만약 그녀를 중전으로 삼으신다면 종사를 해치는 것이 되옵니다. 알겠소. 신씨를 폐하고 궁 밖으로 내쫓도록 하시오. 그렇게 신씨는 중종이 왕위에 오른 지 칠 일 만에 궁에서 쫓겨나 폐비가 되고 맙니다. 중종이 왕위에 오르고 신씨가 폐비되어 쫓겨난 그해, 중종은 윤씨를 후궁으로 들입니다. 윤씨는 대대로 왕비를 배출한 파평 윤씨 가문이며 중종반정의 주모자인 박원종의 조카였는데요. 따라서 바로 다음 해가 되자 윤씨는 당연하다는 듯이 중종의 왕비로 채택되죠. 그녀가 바로 중종의 첫 번째 계비 장경왕후 윤씨입니다. 장경왕후는 십 년 동안 왕비로 있으면서 단 한 번도 중종에게 벼슬을 청탁하지 않았으며 후궁이나 궁녀 등 아랫사람들에게 한없이 인자한 여인이었는데요.
따라서 온 나라의 대신 관료들은 그녀의 인성을 높이 칭송했죠. 그리고 마침내 중종 십 년 삼월 장경왕후는 중종의 아들을 낳았으니 그가 바로 조선의 제십이 대 임금 인종입니다. 그러나 드디어 원자를 낳은 기쁨도 잠시 장경왕후는 산후병으로 사망하고 마는데요. 장경왕후가 죽은 지 오 개월쯤 지난 중종 십 년 팔월 어느 날 중종은 구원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구원이 뭘까요? 조선에서는 왕을 그 나라를 다스리라고 하늘이 내려준 사람이라 생각했습니다. 따라서 왕은 하늘의 대변자 같은 것이죠. 그러니 왕이 정치를 잘 못하거나 잘못을 저지르면 하늘이 여기에 분노하여 가뭄이나 홍수 같은 천재지변을 내린다고 생각했는데요. 따라서 천재지변과 같이 나라에 큰 일이 벌어지면 왕은 자기 잘못이 뭔지 생각하고 고쳐야 되겠죠. 이때 왕이 자기 잘못을 신하들에게 물어봐 의견을 구하는 걸 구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때는 신하들이 거리낌 없이 하고 싶은 말을 하는 시간이라 이때 한 말 가지곤 절대 처벌하지 않는 게 암묵적인 룰이었는데요. 나라 안팎의 재해들이 끊이지 않으니 다 내가 부덕한 탓이다. 관료들은 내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는지 개의치 말고 아뢰어라. 이에 박상과 김정이 상소를 하나 올리는데 폐비 신씨가 궁궐에서 쫓겨난 지 십 년이 넘었사옵니다. 폐비는 종묘사직에 죄를 짓지도 않았는데 어찌 전하께서는 신씨를 폐위할 명분이 없었음에도 그녀를 내쫓으셨단 말입니까? 이는 애초에 박원종 등 삼 대장이 신수근을 제거한 뒤 왕비가 그의 딸이므로 단지 후환이 두렵단 이유로 신하가 국모를 내쫓은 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어찌 이것이 전하의 잘못이겠습니까? 이는 임금을 협박하기를 마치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희롱하듯 하고 국모를 내쫓기를 병아리 새끼 팽개치듯 하는 신하들의 죄 아니겠습니까? 지금 국모의 자리가 비었으니 이제 신씨를 다시 들이시옵소서. 또한 박원종 등은 이미 죽었더라도 그들의 죄를 물어 관직을 빼앗고 세상에 이들의 죄를 널리 알려야 할 것이옵니다. 상소를 읽은 중종과 신하들은 경악했습니다. 상소에 따르면 폐비를 복위시키고 박원종 등 공신들을 죄주라는 건데 문제는 그렇게 되면 공신 세력을 전부 적으로 돌리게 되겠죠. 하지만 박원종 등 핵심 인물이 죽었더라도 아직 조정의 권력은 공신 세력에게 치우쳐져 있기 때문에 그들을 모두 적으로 돌릴 수는 없는 노릇.
게다가 이들 말대로 따르자면 중종 스스로가 신하들의 말을 거스르지 못하는 힘없는 왕이란 사실을 인정해야 합니다. 이미 공신들의 눈치를 보느라 조강지처도 내치고 십 년 동안 안절부절하며 살아왔는데 이제 한숨 돌리고 왕다운 왕이 돼보려 하는 이 시점에 모두가 보는 앞에서 또 이 사실을 인정하기엔 중종의 자존심에 너무 큰 스크래치가 나지 않았을까요? 따라서 중종이 이 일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고민하는 사이 사헌부의 수장 대사헌과 사간원의 수장 대사간이 나섭니다. 이들이 이런 사특한 의논을 한 데는 분명 이유가 있을 것이옵니다. 당장 이런 발칙한 상소를 올린 박상과 김정을 국문하여 주소서. 맞는 말이다. 말을 할 것이면 삼대장이 살아있을 때 했어야지. 삼대장이 다 죽은 뒤에 이런 말을 하는 것은 분명 사특한 생각으로 인한 것일 테다. 당장 박상과 김정을 잡아다 국문하라. 그런데 문제는 이들의 상소가 중종의 구원 때문에 올라온 거란 겁니다. 따라서 대신은 이들을 처벌해선 안 된다고 주장하는데요. 하오나 전하, 구원을 한 뒤에는 신하가 아무리 포악한 상소를 올리더라도 이로 인해 죄 주어서는 아니 되옵니다. 그리하면 언로가 막히게 되옵니다. 내 어찌 언로가 막히게 될 걸 몰라서 그랬겠느냐. 다만 이들의 죄가 매우 큰데 이들을 벌하지 않는다면 사람들이 어찌 그르다는 것을 알겠느냐. 그렇게 박상과 김정을 유배 보내는 것으로 사건이 마무리되는 듯 했는데요. 그런데 이로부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조광조가 문과에 급제하고 또 몇 달 지나자 조광조는 사간원 정언에 임명됩니다. 그리고 조광조는 사간원 정언에 임명된 지 고작 이틀 만에 이 사건을 다시 끄집어내는데요. 언로가 통하고 막히는 것은 국가의 가장 큰 일입니다. 얼마 전 박상과 김정이 전하의 구원에 답하여 상소를 올렸는데 그 말이 지나치다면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만이지 어찌 이들에게 죄를 주신 겁니까? 하물며 그 죄를 청한 자가 대간이옵니다. 본디 대간이 해야 할 일은 언로를 잘 열어놓는 것인데 대간이 앞장서서 언로를 막고 국가의 종사를 해쳤으니 신이 어찌 이런 자들과 같이 일을 할 수 있겠나이까? 청하옵건대 사헌부 사간원의 관원을 전부 파직하여 언로를 다시 여시옵소서. 부서 막내로 들어온 자가 이틀 만에 자기 상관을 모조리 해고하라고 청한 겁니다. 조광조는 어째서 이렇게 강경한 상소를 올린 걸까요? 조광조의 주장은 김정과 박상의 상소가 옳으냐 그르냐가 아니라 언로는 항상 열려 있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언로가 통하는 것은 유교에서 추구하는 바른 정치의 기본입니다. 언로가 막히게 되면 권력자가 마음껏 권세를 휘두르는 걸 통제할 방법이 없어지므로 그냥 선하고 능력 있는 자가 권력을 갖길 바라는 수밖에 없게 되니까요.
대표적으로 과거 연산이 폭정을 시작하면서 추진한 일이 대간을 탄압한 것이었고, 대간이 탄압당하자 아무도 그의 폭정을 멈출 수 없었죠. 하지만 언로가 통하면 조금 덜 선하고 덜 능력 있는 자가 권력을 쥐어도 언론을 통해 그들을 제어할 수 있게 되니 올바른 정치로 나아가기 위해선 언론이 필수적이었죠. 게다가 구원에 답할 땐 어떤 말을 해도 벌하지 않는 게 규칙이었기에 언로가 통하고 있다는 걸 확인하는 가장 기본적인 장치였는데요. 그런데 이 구원에 답한 걸 가지고 그것도 언로를 여는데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대간이 상소를 올린 자를 처벌하라고 한다는 건 자기들 스스로 언로를 닫아버리겠다는 뜻이 되겠죠. 따라서 조광조는 원칙으로 돌아가 대간의 역할은 언로를 여는 것인데 지금 대간은 스스로 언로를 닫으려 하니 이들을 싹 다 갈아버려야 한다고 주장한 겁니다. 그런데 중종은 아무리 그래도 대간을 전부 교체하는 건 심하다고 생각했는지 대신들의 의견을 묻는데요. 어찌해야 하겠소? 대간은 원래 한 뜻으로 움직여야 하오나 대간들 중에 서로 의견이 다른 무리가 있으면 한쪽을 없애야 하옵니다. 논박을 받은 대간이 자리에 있을 순 없사오니 조광조를 포함해 이들을 전부 파직하소서. 그렇게 대간 전원이 교체됩니다. 그런데 새로 임명된 대사헌, 대사간은 자기들도 조광조와 뜻을 같이 하니 이 자리에 있을 수 없다며 사직하고 나가버리는데요. 그런데 다시 새로 임명된 대사헌, 대사간은 이번엔 아예 조광조의 뜻이 사림의 공론이라며 또 조광조 편을 들고 나서니 중종은 다시 한번 대사헌, 대사간을 교체하라는 명을 내립니다. 그런데 일이 이 지경이 되자 이조판서는 전하, 더는 추천할 사람이 없사옵니다. 이 이상의 교체는 멈춰주시옵소서 라며 호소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논란이 계속되는 사이 점점 조광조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이 진행되는 동안 조광조는 더욱 명성을 떨치게 되는데요. 아니, 새 부서에 임명된 지 고작 이틀 만에 딱 한마디 하고 뒤로 빠지더니 얼마 안 있어 온 조정의 편을 갈라서 조광조가 옳다 그르다로 치고받고 싸우게 하다니, 게다가 조광조를 지지하는 세력 쪽에선 아예 조광조가 사림의 대표인 것처럼 그의 뜻이 사림의 공론이라고까지 말하니 이 놀라운 일을 벌인 조광조는 온 조정의 관심을 한몸에 받게 되었겠죠. 그리고 이렇게 대단한 인물을 보며 내심 감탄하는 자가 한 명 더 있었으니 바로 중종입니다.
중종은 처음엔 조광조가 김정과 박상을 옹호하는 듯한 발언을 한 것이나 대간을 전부 교체하라는 무리한 요구를 하자 그를 별로 탐탁치 않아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새 그는 사림의 수장이 되어 있었고 그의 발언은 온 조정에 영향을 끼칠 파급력을 지녔으며 정치의 잔뼈가 굵은 대신들한테도 밀리지 않는 카리스마를 지닌 데다 게다가 공신 세력과 특별한 이해관계도 없었으니 중종이 보기에 새 시대를 함께 열 인물로 이보다 제격인 자가 없었겠죠. 자, 그렇게 중종의 남자가 된 조광조. 이후 중종은 조광조에게 전권을 몰아주며 조광조의 말이라면 무조건 따르는 조광조 바라기가 되어버립니다. 그러자 조광조는 마치 호랑이가 날개를 단 듯 파격적으로 조선을 개혁해 갔는데요. 다음 시간엔 중종을 힘입은 조광조가 어떤 정치를 펼쳐갔는지, 그리고 이러한 조광조를 보며 중종은 무슨 생각을 했을지 한번 알아봅시다.